예수님이 오늘 요한복음 15장에서 그런 말씀을 저희에게 주시네요. 참 많이 듣는 말씀, 잘 아는 말씀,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라고 우리가 이름 붙일 수 있는 오늘 요한복음 15장 말씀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첫 번째 말씀이 나와 내가, 너희와 내가 하나가 되자. 오늘 4절의 말씀이면 내 안에 어떻게 하라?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겠다. Remain in me. I'll remain in you. 내 안에 거하라. 그럼 나도 너희와 함께 거하리라. 또 5절에서는 나는 포도나무야 너희는 가지니 서가 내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그러셨어요. 우리와 그리스도가 하나가 된다 하는 말씀이겠죠. 이걸 다른 말로 뭐라 그러죠? 하나가 된다. 일심, 동체, 연합 이런 말로 표현할 수 있겠죠. 일심, 동체, 연합, 그렇죠? 하나가 된다 하는 말이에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 제가 이제 문제를 내는 거예요. 대답을 하셔야 돼요. 하나가 되는데 누가 적극적일까요? 누가 먼저 손을 내밀까요? 누가 먼저 손을 내밀었을까요? 우리가 먼저 내밀었을까요? 주님이 먼저 내밀었을까요? 예수님이요? 확실해요? 최 집사님? 맞아요?
아멘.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계시록에서 말씀하시기를 볼지어다 내가 문 안에 서서, 밖에 서서구나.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Here I am. I stand at the door and knock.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그러면 주님이 왜 두드리실까요? 그 집의 문은 뭘까요? 누구의 집? 우리 집, 내 집, 내 마음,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하나님. 그러면 누가 내 안에 들어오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주님이. 이게 은혜예요.
감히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에게 다가가도 나 봐주시지 않을 분이 친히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내 안에 들어오시겠다고 내 문을 두드려 주시는 그분 그리스도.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종환아 내가 네 안에 들어가길 원하여 두드리노니 내가 만일 문을 열면 내가 너한테 들어가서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실 거야. 주님이 우리 문 밖에 서서 우리의 문 열어주시기를 기다리시는 줄로 믿으시고 그게 나를 향한 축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은혜예요. 주님이 먼저 내게 손 내밀지 않으면 어떻게 감히 죄인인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손을 내밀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연합이 됐어요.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연합이 돼요. 자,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연합이 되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 있고요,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 계세요. 근데 연합하면 누가 누구에게 영향을 받아야 될까요? 김종환이 주님에게 주님 제 안에 들어오셨으면 그냥 꼼짝 말고 제 말 들으세요? 이게 맞아요? 아니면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으니까 주님 마음대로 하세요. 제가 따라갈게요. 이게 맞아요. 앞에 게 1번, 뒤에 게 2번. 2번이 맞아요? 근데 우리가 1번처럼 살지 않아요? 1번처럼 살지 않아요? 주님 내 안에 들어오시니까 꼼짝 말고 내 안에 계세요. 이러지 않아요? 같은 자전거를 타긴 했는데 운전대 누구한테 맡겨야 돼요? 운전대 누구한테 맡겨야 돼요? 앞에 있는 사람한테 맡겨야 돼요. 누가 차를 얻어 탔어요. 나도 캘리포니아 driver license가 있으니까 그 운전 제가 하시오. 당신은 핸들 잡고 아니면 당신은 브레이크 잡고 엑셀레이터 잡고 핸들은 내가 조종하겠수다. 옆에 앉아서 핸들을 조종했다 합시다. 예, 차가 잘 갈까요? 그리스도와 내가 연합하기는 했는데 지금 누가 누구에게 영향을 받아야 될까요? 주님이 나한테 영향을 받는 게 맞아요? 아니면 내가 주님한테 영향을 받는 게 맞아요? 내가 주님에게 영향을 받는 게 맞아요. 오늘 5절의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래서 I am the vine, you are the branches. 여기서 나는 포도나무 했는데 나는이 김종환일까요? 예수님일까요? 예수님이에요. 너희는 가지니. 그런데 너희가 김종환일까요? 예수님일까요? 김종환이에요. 여러분이에요. 그러면 가지가 나무에게 영향을 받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나무가 가지에게 영향을 받는 게 맞을까요?
가지가 나무에게 영향을 받아야 돼요. 자양분을 받아야 돼요. 그 나무가 가진 DNA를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야 가지에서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요. 그런데 우리는 종종 그 순서, 그 원칙, 그 원리를 잊어버리고 주님, 주님과 저는 한 몸이니까 꼼짝 말고 제가 하자는 대로 하슈, 이래버린단 말이죠. 주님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주님과 접붙인 것 같은데 마치 김종환이 여러분이 주인인 것처럼 주님을 태우고 마음대로 조종하려고 하는 의지를 가지고 살고 있어요. 저는 그런 적 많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제가 목사 이거 크리스천이라고 하지만 때로는 내가 참 내 맘대로 산 적도 참 많음을 인정하고 고백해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뒤늦은 후회도 해요. 예수님의 말씀은 이건 아닌데, 그분이 가지고 내가 그분의 말씀, 영향을 받아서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저희가 포도나무가 아니고요. 여러분이 포도나무가 아니고요. 우리는 가지. 그분이 영향을 공급해 주셔야 사는 거고요. 그분이 하자는 대로 해야 살 수 있는 거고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에게 영향을 받아야 할 사람인지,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계시다고 내 맘대로 하겠수다, 이런 식의 인생을 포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따르십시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주님과 내가 연합하는 거예요. 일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일체가 되려고 하는 목적이 뭘까요? 왜 주님은 우리 보고 하나가 되자, 연합하자, 나와 접붙여라, 내 안에 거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목적이 뭘까요? 잘 모르시겠어요? 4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그 다음에 뭐예요? 과실을 맺지 못한다 그랬어요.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러니까 열매를 맺는 게 중요한 거네. 5절 말씀을 볼까요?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어떻게 한다? 많이 맺을 것이요.
결국 4절과 5절에서 내 안에 거하라, 나와 함께 하자, 나와 접붙이자 라고 말씀하셨던 이유는 무엇을 하기 위해서? 과실을 맺기 위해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신앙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김종환 인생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붙어있으라, 내 안에 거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열매가 뭘까요? 왜 열매가 우리에게 필요할까요? 로마서 7장 4절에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기 때문에 7장 4절 끝에 가면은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어야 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에 있어요. 성령을 인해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되면, 오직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어요. 사랑과 온유와 희락과 그 다음에 뭐죠? 화평. 순서대로 하면 이러죠. 사랑, 희락, 화평, 그 다음에 온유, 자비, 양선, 충성, 절제, 그 다음에 온유, 절제, 절제, 막 그렇게 되죠. 그래서 9가지가 돼요. 사희와 오자양, 충원절, 9개의 열매를 맺어요. 성령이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은 이렇게 사랑의 열매를 맺도록, 인생의 열매를 맺도록, 신앙인의 열매를 맺도록 우리에게 요구하세요. 그런데 의외로 신앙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네요. 예수님 시대에도 마태복음 21장 18절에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향하여 말씀하셨어요. 형식주의에 치우친 삶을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 폼나게 거룩한 척 하지만 신앙의 빈 껍데기만 맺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저주하셨어요. 열매 없는 무화과처럼 저들을 책망하시면서 저주하셨어요. 그에 반해서 마태복음 13장에 말씀의 비유를 해주셨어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말씀을 깨닫는 자는 13장 27절인가요? 말씀에 보면 22절, 23절에 예수님께서 씨 뿌린 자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는 얼마의 열매를 맺는가 하면은 몇 배의 열매를 맺는다?
30배, 60배, 100배. 우리 임권사님 기도하실 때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말씀을 깨닫는 자는, 그리고 그렇게 실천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인생에서 열매를 풍성하게 맺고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고, 그러나 그 열매를 맺지 못한 채 사는 사람은 저주를 받고 책망을 받고요. 누가복음 13장 7절에도 예수님께서 주인의 비유를 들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해마다 3년 동안 무화과 나무에게서 실과를 얻으려고 했는데 얻지 못함에 그 나무를 찍어버렸다. 아, 무섭네요. 주인이 나무를 심어놓고 매년 오는 거예요. 올해는 좀 뭐 좀 얻겠지? 근데 허탕 쳤어요. 첫 해니까. 그 다음에 다시 2년째 왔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이상한데 내년 한번 보지. 그리고 세 번째 왔어요. 3년을 기다려서 왔는데 여전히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하자 찍어 버렸다. 열매 없는 나무는 하나님께서 찍어버리신대요. 산상수훈 마지막 부분에 7장, 마태복음 7장에서 예수님께서 그 비유를 그렇게 또 말씀하셨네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7장 16절이에요. 내가 그 사람들을 아는데, 내가 너희를 아는데, 내가 너희를 어떻게 아는가 하면 너희의 열매로 너희를 안다. 그러시면서 그 다음 17절에서 하시는 말씀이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얻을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나무가 좋아야 좋은 열매를 맺는다. 선목, 선실, 악목, 악실. 좋은 나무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에서 나쁜 열매를 맺나니. 18절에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19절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사르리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마다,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마다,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마다 내가 찍어 그 열매를 불에 던지우리라. 그리고 20절에서 이렇게 마감을 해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
김종환의 열매로 김종환 너를 심판하겠다. 권사님들의 열매로 권사님들을 심판하시겠다. 집사님들의 열매로 집사님을 심판하시겠다. 내가 그리스도와 접붙인 바 되어야 돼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나 운전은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내 인생을 인도하시면 나는 쫓아가기만 하면 돼요. 뒤에서 그분을 붙잡고 있기만 하면 돼요. 때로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요. 바람도 맞을 거예요. 안개 속에서 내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를 거예요. 그러나 그분을 꼭 잡고 있으면 돼요. 왜냐하면 그분은 내 인생의 항해사 운전수이시기 때문이죠. 그러면 그분과 내가 연합해서 이룰 수 있는 게 뭔가 하면 성령의 9가지 열매고요. 풍성한 아름다운 선한 열매들이고요. 그 열매들의 마지막에 주어지는 것은 구원이라는, 내 능력으로는 감히 가질 수 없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 구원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고 로마서 7장 4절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요. 열매를 얼마나 맺고 계세요, 여러분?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온유, 절제, 충성, 온유, 절제, 오래 참음, 9가지 열매들이 있는데 내가 얼마나 잘 견디나요? 온유한가요? 화평을 누리고 계세요? 다른 사람을 배려해주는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용서 잘 해주나요? 사랑하고 감싸주고 마음의 평강을 누립니까? 충성을 다하십니까? 인내하십니까? 이런 열매들이 지금 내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얼마나 자라고 계십니까? 열매로 그 사람을 안다고 하셨고 열매 없는 나무는 하나님이 찍어버리신다고 했고 3년을 기다려서 안 맺나 그 열매를 맺지 않으면 주인이 찍어 불에 던지우시겠다고 했는데 우리 신앙의 열매를 얼마나 맺고 계십니까? 지난 한 주간 동안 얼마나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사셨습니까? 내 말에 자물쇠를 얼마나 채우셨습니까? 다른 사람을 향한 욕설, 비난 얼마나 절제하시면서 사셨습니까? 한 10여 년 전에 가이드포스트에 실렸던 기사입니다. 가을 짐머만이라는 어린아이 둘을 키우는 아주 젊은 엄마. 하루는 아침에 아이들을 학교 보내기 위해서 아주 분주하게 있었는데 연로하신 어머님이 아주 힘든 걸음 하시면서 문 밖에 나가시는 걸 봤어요. 또 정원을 가꾸시려는가 보지, 길을 청소하시려는가 보지. 그리고 자기가 하던 일하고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자동차 브레이크를 밟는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더니 비명소리가 들렸고요. 순간적으로 놀라서 뛰쳐나가 봤을 때 어머니께서 길에 쓰러지셨고요. 머리에는 피가 흘렸고요. 병원에 갔지만 돌아가셨어요. 자기 집 앞에서 어머님이 홀연히 돌아가셨고요. 어머님을 친 사람은 이제 11학년 되는 크리스 영겐이라고 하는 여학생이었어요. 어머님의 장례를 치르던 날 크리스 영겐이 자기를 찾아와서 죄송해요. 근데 그 죄송하다는 사과가 전혀 마음에 와 닿질 않았고요. 장례가 끝났고 그 크리스 영겐이 어떻게 하든지 법의 심판을 받아서 감옥에 가기를 원했지만 경찰의 조서는 그 학생이 아침에 학교를 가다가 갑자기 길을 턴을 했는데 앞에서 아침에 해가 정면으로 눈을 부시게 만들었고요. 그 순간 앞을 보지 못했는데 그 순간에 어머님이 그냥 무심코 길에 나와가지고 뭘 줍다가 부딪힌 거예요. 경찰의 리포트에는 운전사에게는 과실이 없다는 것으로 났습니다. 가일 지머만이 화가 났습니다. 우리 어머님은 돌아가셨는데 나는 눈물로 세월을 보내고 있는데 우리 어머님을 죽인 저 여학생은 뻔뻔스럽게 학교를 다니고 남학생을 만나고 춤을 추고 댄스 파티에 가겠지? 불과 자기 집에서 몇 블락 떨어지지 않은 곳에 살고 있는 그 여학생을 볼 때마다, 자기 집 앞을 지나가는 그 여학생의 차를 볼 때마다 끓어오르는 화, 분노, 견딜 수가 없었고 저주가 입에서 쏟아나오기 시작했고요. 주일에 교회도 가지 않았고요. 기도는 물론 하지 않았고요. 계속해서 어머님을 생각하면 화가 나고 눈물이 나고 그 여학생 생각하면 아주 저주가 쏟아져 나오기를 시작했고요. 몇 개월이 지났었습니다. 한날 자기의 아이들이 축구를 한다고 공원을 가게 됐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공원에 가서 아이들이 뛰노는 모습을 보면서 혼자 의자에 앉아서 어머님도 생각하고 아이들도 보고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한 여학생이 눈에 띄었습니다. 자기 반대편 쪽에 자기 어머니를 죽였던 크리스 영겐이 있었습니다. 아, 쟤가 여기 왜 온 거지? 근데 그 여학생도 의자에 앉지 못하고 누구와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사람들을 등 뒤에 서고 나무 그늘 밑에서 낙엽을 밟으면서 이리저리 오고 가고 했었습니다. 누구와도 어울리지 못한다는 사실을 금방 눈치챘습니다. 그렇게 홀로 이곳저곳을 걷던 크리스 영겐이 점점 자기에게 가까이 갔습니다. 모른 척 하기 위해서 고개를 숙이고 책을 읽는 척 했습니다. 자기 옆에는 난지 한 달, 1년도 안 된 아이가 자고 있었고 혼자 모른 척 책을 보고 있었는데 뜻밖의 크리스 영겐이 Hi Kyle, 자기를 불렀어요. 아이가 참 예쁘네요. 한 살이 됐나요? 뭐라고 대답은 해야 되겠는데 얼른 대답이 생각이 나지 않더랍니다. 그러다가 마음을 침착하게 잡고 대답을 했습니다. I'm okay. How are you? 너 어떻게 지내니? 끓어오르는 분노를 억지로 억지로 참으면서 대답을 했습니다. 크리스 영겐 11학년 소녀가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세요? 그리고 제 안부 따위는 묻지 마세요. 당신이 받은 고통 생각하면 제 안부 따위는 묻지 마세요. 갑자기 가일 짐머만이 그 얘기를 듣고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것처럼, 아니 쟤가 나를 이렇게 생각하나? 책에서 눈을 떼고 자기 아이를 쳐다보고 있는 크리스를 바라봤어요. 그 순간 그 소녀 크리스 영겐의 눈에서 굵은 눈물 방울이 떨어지는 걸 봤습니다. 저 아이가 저렇게 고통받고 세상과 등지고 사는 아픔이 있다는 걸 왜 나는 진작 몰랐지? 그러면서 그 순간 책에 눈이 닿았는데 그 책에 딱 쓰여져 있는 그 글귀는 당신은 지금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사랑해 주세요. 사랑하면 희락이, 기쁨이 당신에게 엄습할 겁니다. 희락이 당신을 점령하면 화평이 당신 안에 머무를 것입니다.
사랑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당신은 기뻐하게 되고 평강이 당신을 점령할 것입니다. 책을 놨어요. 의자에서 일어났고요. 소리 없이 눈물 흘리는 11학년 소녀, 그를 꼭 안아줬어요. 그러면서 I'm so sorry. Forgive me. 미안해. 날 용서해 주겠니? 지금 누가 누굴 용서해 준다는 거죠? 피해자의 딸이 가해자를 그렇게 미워했고 원망했고 저주했는데 자기 엄마를 죽인 소녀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 좌절 속에서 하루하루를 어렵게 살고 있다는 것을 안 거고요. 그를 그렇게 미워했던 자신이 너무 미안했던 거고요. 그래서 그 소녀에게 용서해 달라고 했고요. 그 후에 두 사람이 생활이 바뀌었답니다. 먼 이웃이 아니고 가까운 이웃이 됐고요. 늘 삶의 많은 것을 서로 나누고 도와주고 한 이웃집 학생과 한 가정의 아내가 되었답니다. 당신은 지금 인생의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인생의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다고 확신하면 그 안에서 그리스도의 자양분을 받아서 그분의 인품을 닮아서 그분처럼 살아야 할 텐데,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할 텐데, 그분처럼 희락과 평강을 누리고 용서하며 인내하고 화평을 누려야 할 텐데, 지금 그러고 사십니까? 내 안에 여전히 분노가 있나요? 용서 못할 것들이 있나요? 기다려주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여전히 화가 들끓습니까? 그 화와 분노가 나를 지배하고 점령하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보실래요? 내가 그리스도와 접해 있는지를 다시 한번 보실래요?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그리스도가 나를 변화시킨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그렇지 않으면요, 붙어 있는 것 같지만 떨어져 있는 거고요. 열매를 맺는 듯 하지만 무화과나무처럼 빈 껍데기의 열매고요. 다른 사람을 원망하지만 정작 원망받아야 할 사람이 나일 수 있고요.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내 안에 머물러라. 내 안에 거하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한다. 가지가 포도나무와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하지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거하면 이 사람은 열매를 풍성히 맺을 것이요. 그리스도와 접합해서요, 그분 안에 거하심으로 인해서 삶의 풍성한 열매, 성령의 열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구원의 열매를 이루셔서 나 자신이 기쁘고 화평을 누릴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사랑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